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시금치 무침을 두 가지 방법으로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요리 방법은 제가 어릴 때 어머니께서 제사 음식으로 절비해 주신 방법을 해볼게요. 재료는 손질한 시금치 300g, 소금 1큰술, 국간장 1큰술, 참기름 1큰술, 통깨 1큰술을 준비합니다. 이렇게 세척한 시금치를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붉은색의 뿌리 부분에 몸에 해로운 물질인 요산을 분해하여 체외로 배출시키는 망간과 구리 등이 함유되어 있다니까 자르지 않고 이렇게 붉은색 부분을 남겨두겠습니다. 이렇게 잘라서 준비해 놓고요. 적당량의 물을 냄비에 붓고 뚜껑을 닫고 끓여줍니다. 물이 끓으면 소금 1큰술 넣고 저어준 후 시금치를 넣어서 30초 정도 살짝 굴려줍니다. 뜨거운 물에 굴린 시금치를 건져준 즉시 찬물에 담근 후 물을 짜줍니다. 이 과정을 잘 하셔야 시금치가 질기지 않고 아삭아삭합니다. 꼭 짜준 시금치를 살살 펴주고요. 국간장 넣어서 조물조물 묻혀주는데 살짝 짜는 듯하게 묻혀주셔야 시금치에 속속들이 간이 배어듭니다. 살살 묻혀주면 겉은 짜고 씹으면 맹탕이라는 느낌이 드니까 조심하시고요. 간이 맞는지 보고요. 참기름 넣고 통깨 넣어서 살살 버무려주면 고소한 시금치 무침이 완성됩니다. 이렇게 접시에 담아주시면 시금치 무침 끝입니다. 이어서 하는 시금치 요리는 새콤달콤함에 상큼함을 느낄 수 있도록 만들어 볼게요. 재료는 왼쪽에 올려놓았습니다. 시금치를 데쳐주는 방법은 위와 동일하고요. 준비해둔 재료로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 볼에 고추장 넣고 썰어둔 대파 넣고 간마늘, 고춧가루, 발사믹 식초, 매실액, 설탕, 참기름 넣어서 골고루 저어줍니다.
시금치에 만들어준 양념장을 넣어서 버무려줍니다. 통깨 넣고 마무리하면 시금치 고추장 초무침 완성입니다. 요즘 밥맛 없을 때 시금치로 고추장 초무침 만들어 드셔보세요. 오늘의 요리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